집주인님의 사연입니다. 제주도 여행 중인데요. 비행기에서 눈 안 나 신나게 뛰어가다가 그만 핸드폰을 앞 화면 쪽으로 떨어뜨렸어요. 두근거리면서 천천히 뒤집어 봤는데 결국 액정 화면이 번지듯이 나갔어요. 사진 찍고 보정하는데 너무 불편해요. 행복 찾아주실 수 있어요?
이분한테 제가 드리고 싶은 거 드려도 되나요? 네네. 제가 초반에 이제 퍼주기로 했거든요.
<laughs> 아, 진짜요?
선물을. 네, 이번에 제주도 끝나고 월미도 가시라고 월미도 자유이용권 드릴게요.
<laughs> 너무 네?
<laughs> 네? 아, 사연! 아, 어쩐지 수연이었어요.
어쩐지. <laughs> 이게 <laughs>
그럼 취소! 네. 그럼 제가 또 땜빵을 해야 되니까 안 돼요, 안 돼요. 그러면 안 되고, 네.
저는 이 눈눈 안나에서 약간 션디의 향기가 느껴졌습니다.
네. 아, 어쩐지 제주도 여행 중인데요 라고 시작을 하는데 쎄했어요.
<laughs> 그쵸?
네. 그러면은 커피 드세요. 네, 커피 보내드릴게요.
<laughs> 월미도에서 커피로 너무 갑자기 확 내려온 거 아닌가요?
네, 월미도 자유이용권, 네, 다시 회수하고 거기서 커피 드시고요.
<laughs>
제 문자가 하나 왔어요.
네.
볼륨 션디님께서 수연이죠. 아, 월미도! 졌다 뺏는 거 어딨나요? 심했다! <laughs> 안 되죠. 지금 본인이 제주도 가서 제가 지금 이러고 있는데 본인은 또 어디 가서 이번엔 솔직히 월미도 이거 자유이용권은 저한테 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?
네네. 그럼요. 맞습니다.
월미도 자유이용권 이거 제가 갖겠습니다.
<laughs>
우리 션디님은 그렇게 좋아하시는 그 아이스 아메리카노 있잖아요.
네.
그거 드세요.
네, 저도 동의하는 바입니다.
네. 네, 그거.
<laughs>
또 좋다 말았네. 이번엔 정말 예.